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도라지청 있잖아요. 감기 기침이면 무조건 도라지를 먹으면, 도라지청을 해 먹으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기침 나오고 하시는 분들은 도라지청 안 된다는 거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유쾌한 김약사입니다. 오늘은 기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요즘 기침 환자 정말 많거든요. 한 달이 넘었다, 두 달이 넘었다, 뭐 세 달 넘었다 이러신 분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약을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심하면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이러면서 이제 쭉 끓게 되는 거죠. 기침이 나오는 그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원인은 코, 비염 때문에 코가 뒤로 넘어가서 여기서 코가래가 생겨서 그걸 뱉어내기 위한 기침이 있고요. 목이 간질간질하죠. 그 다음에 기관지가 안 좋아서 가래를, 하얀 가래 아니면 뭉쳐진 가래 아니면 가래가 여기서 들들 끓고 안 나오는 가래 이러면서 기침이 계속 나오는. 그 다음에 이제 식사하고 바로 눕는 습관 때문에, 그것 때문에 그 안에 위산이 위로 올라와서 이 여기가 기관지 쪽에 이제 기침이 역류성 기침, 역류성 위산 때문에 기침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이 먹으면 심장 기능이 약해져서 심장에 열이 생기잖아요. 그것 때문에 아 자꾸만 <coughs> 이러신 분도 있고요. 뭐 어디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자마자 기침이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신경이 예민해서 오는 기침이 있습니다. 신경이 예민해서 조금만 뭐 해도 계속 기침이 터져 나온다든가 목에 뭐가 걸리는 듯해서 기침이 나오는 경우가 많죠. 특히나 이제 50, 60대, 70대 여자분들이 기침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고요. 남자분들일 경우에 담배 피는 분들은 어김없이 기침을 하죠. 그 담배 때문에 이제 기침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담배 끊기 어려우시면 조금 덜 피기라도 하세요. 그러시고 물 좀 많이 드시고요. 대개 보면 병원약을 이제 쓰면서 쓰는 약들이 아 뭔가 더 보충할 게 없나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관지에 가래가 없으면서 <coughs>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. 이런 분들은 그 한방약에 보면 맥문동탕이라는 게 있어요. 맥문동탕은 그 기관지를 촉촉하게 해주고 그 기관지를 좀 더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. 맥문동이 주제로 되어 있는데요. 병원약 드시면서 맥문동탕 과립으로 된 거 이렇게 사서 드시면 훨씬 효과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감기약을 오래 드신 분들이 이제 그러고, 그 다음에 이제 목에 뭐가 걸린 듯해서 내려가지 않고 뭐가 많이 있다는 반하후박탕이라는 과립제를 사서 드시면 됩니다. 이 반하후박탕은 귀에 뭉침? 그거는 반하를 씀으로 해서, 반하 후박탕을 씀으로 해서 내려 가는 그런 작용을 하는 그게 한방약입니다. 그래서 대개 보면 한방약과 양약과 이렇게 조합해서 쓰면 잘 듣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감기에 이제 기침이 별로, 그러니까 가래가 별로 없어서 이제 쓸 때는 덱스트로메토르판이라든가 노스카핀이 들어있는 감기약을 쓰게 되는데요. 이런 약제들은 가래가 거의 좀 없을 때 이제 양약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그냥 사서 드셔도 되는 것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래가 있는 기침일 때는 그 암브록솔 제제, 암브로콜 제제, 또 아세틸시스테인 제제, 예를 들어서 소보날이나 리나치올 제제는 가래를 삭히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약을 쓰시면서 아까 얘기한 한방약 이렇게 같이 쓰시면 훨씬 좀 청폐탕이나 뭐 이런 종류랑 같이 쓰시면 훨씬 좋습니다. 기침할 때 쌕쌕 소리가 나거나 숨차기가 심하다, 이건 뭐 천식기운도 있는 거니까 그건 꼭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요. 이게 가래가 특히나 검은색 가래가 막 이렇게 나온다. 물론 좀 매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기관지폐가 많이 상해서 그래서도 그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꼭 병원에 가시는 걸 원해요. 근데 병원 처방약을 받아오실 때 물약을 많이 받아오십니다. 예를 들어서 코프시럽이라든가 콜대원, 또 알약도 좀 있는데요. 그런 약 계통은 변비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도라지청 있잖아요. 감기 기침이면 무조건 도라지를 먹으면, 도라지청을 해 먹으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몸이 바짝 마르고 가래가 조금 나오면서 답답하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도라지청 드시면 독약입니다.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도라지청은 몸에 습이 많고 몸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몸이 있으신 분들이 드셔야지, 바싹 마르고 기침 나오고 하시는 분들은 도라지청 안 된다는 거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 대신 좋은 게 뭐냐면 그런 분들은 무엿이 좋습니다. 가을 무는 인삼보다 좋다 그러잖아요. 그 무로 다 만든 엿, 무엿, 기관지에 상당히 좋습니다. 우리가 먹는 식품 중에 하얀색을 가진 것들은 기관지에 상당히 폐에 좋습니다. 폐의 색은 하얀색이기 때문에요. 무라든가 산약이라든가 이런 거 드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자꾸만 이렇게 기침이 나오고 이제 몸이 컨디션이 안 좋다. 그러면 500ml짜리 물 있잖아요. 거기다 요즘 보면은 뭐 유기농 그 레몬즙 이렇게 팩으로 해서 파는 거 있습니다. 그거 레몬 그 즙, 그거 사셔서 500ml짜리 물에다 하나 타셔가지고 그거 간간히 이렇게 냉장고에 넣지 말고 대신에 간간히 이렇게 마셔주시면 좀 도움이 되시고요. 비타민C 보충하시고, 그다음에 비타민 B군, 그다음에 마그네슘. 모든 건 근육의 힘에 의해서 우리 몸이 유지되는 거니까 근육의 그 배터리인 마그네슘은 꼭 드시는 게 굉장히 필요하시고요. 비타민 B군은 우리 몸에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데서도 관여하고 모든 거에 관여하기 때문에 비타민 B군은 꼭 같이 드시는 게 좋으시고, 그 다음에 혈압약 드시면 기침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한테, 처방하신 의사 선생님한테 기침 나온다고 말씀하시고 처방약 바꾸셔야 됩니다. 그리고 대개 이제 기침약 이렇게 먹으면 졸린다든가 뭐 입 마른다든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지만 안 먹으면 괜찮아지는 거니까 그거는 괜찮습니다. 여러분 올 가을에는 무엿도 좀 해서 드시고요. 특히나 이제 물도 좀 많이 마셔서 몸을 항상 건조하지 않게 촉촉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번에는 또 재밌는 걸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